안녕하세요, 여러분. 소피반입니다. 초보 유튜버 소피반이고요. 제 채널에서는 여러분과 같이 그냥 이런저런 이야기, 두런두런 수다를 떨고 또 속을 풀 수 있고 응어리진 게 있다면은 그것조차 풀어낼 수 있고 또 정보를 같이 나눌 수도 있는 그런, 그런 그냥 다 이야기하는 채널입니다. 저는 미국에 사는 그냥 아줌마예요. 일도 하고 아이들도 키우고 밥도 하고 빨래도 하고 설거지도 하는 그런 <laughs> 아줌마예요. 제가 누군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짧게 잠깐 소개를 해드리자면요. 저는 원래 하는 일은 프리랜서 통역사입니다. 미국에서 의료와 법률 쪽에 통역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그거보다 더 정말 중요한 일을 하고 있어요. 바로 두 아이를 키우는 <laughs> 엄마라는 겁니다. 엄마가 되고 보니 이게 어떤 일보다도 더 먼저 앞서서 해야 되는 게 항상 아이들을 챙기는 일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일은 이렇게 통역 일을 하고요. 그리고 아이들을 챙기는 살림하는 엄마이기도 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다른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또 유튜버이기도 합니다. 하지만 새로운 채널을 열게 됐으면 또 초심으로 돌아가서 초보 유튜버가 되는 거지요. 지금 새로운 채널에서 첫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설레기도 하고 그리고 의외로 긴장이 좀 되는 부분이 있네요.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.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이런저런 우리가 사는 이야기를 다 나누는 채널이기 때문에 여러분 편하게, 왜 친구들하고 카페 가서 만나면 차 한잔 하시면서 막 이야기 하잖아요. 그렇게 그냥 편하게 부담 없이 우리 같이 많은 이야기들을 앞으로 나눠보도록 할게요. 오늘 제가 여러분과 이 첫 영상 카메라를 통해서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이천이십 년 새해가 시작을 했잖아요. 이 새해에 맞춰서 또 우리 한국은 그 신년, 이 새해가 있고 신정, 그리고 또 구정 해가지고 두 번의 또 새해를 맞이하잖아요. 새해 계획과 각오를 두 번 하기에 딱 좋지요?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새해가 됐을 때 각오에 한 가지만 더 추가를 우리 해보자라는 겁니다. 저는, 어, 이런저런 일을 할 때 가장, 가장, 가장 아이들을 키우면서도 중점을 두는 부분이 바로 십 분 동안 궁디기 붙이고 앉아있는 거예요.
집중을 하고 그거를 참아내는 인내심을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편인데요. 제가 다른 채널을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거는 영어 쪽인데 그 영어 수업도 한 십 분여 남짓이 됩니다. 꼭 영어만이 아니고 여러분 관심 있는 분야가 있는데 요즘엔 이 에스엔에스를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우리가 점점 갈수록 급해지는 게 더 많이 생긴 것 같아요. 안 그래도 우리는 빨리빨리 민족이잖아요. 뭐 이렇게 빨리빨리 생각을 해도 빨리빨리 행동을 해도 빨리빨리 해서 많은 게 빨리빨리 이뤄져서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지요. 그런데 그 빨리빨리가 더 급해지는 게 더 많이 생긴 것 같아요. 유튜브 이렇게 분석표 같은 걸 봐도 항상 그 전체 만약에 길이 영상이 십 분짜리라면은 오 분 이상을 넘어서 끝까지 가는 경우가 드물다고 하더라고요. 그만큼 우리는 한 반 정도만 봐도 됐어 하면서 끊어버리는 그런, 그런 급한 마음들이 좀 있는데요. 십 분 동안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일에 대해서 궁둥이 붙이고 집중해서 내가 뭔가를 이뤄냈을 때 큰 일이 뭐가 있겠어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. 십 분 안에 이뤄내는 게. 그런데 이 십 분을 참아내고 또 내일 또 십 분을 다시 참아내고 끝까지 버티는 그 힘이 우리 막 너무 거대하게 막 잡지 말고요. 이 힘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어느새 진짜 백 분을 참아낼 수 있는 힘이 생겨버리는 거죠. 나도 모르게 그 꾸준하게 쌓이는 거에 대해서 중독이 될 수도 있고요. 이 좀 중독이라니까 조금 이상하긴 한데 이 엄청난 파급 효과가 있다는 거를 스스로 십 분만 버텨보면서 느껴보는 거죠. 그래서 실제로 저랑 같이 뭐 아무래도 제가 영어를 가르치는 그런 일들도 하다 보니까 그 공부하시는 분들의 특징이 있어요. 처음에는 몰랐는데 십 분을 넘기다 보니 그 십 분이 어느새 그냥 쭉 가게 되는 시간이 돼버리더라. 그리고 매일매일 큰 한 시간, 뭐 두 시간이 아닌 그냥 십 분을 버티다 보니 내일도 십 분을 가게 되고 내일 모레, 내일 모레 글피 이렇게 하다 보니 일 년이 되어서 엄청난 시간이 쌓이고 거기에 내가 그 붙들고 늘어지는 그 힘이 생기는 거죠. 여러분, 여러분은 누군가가 큰 성공을 이뤄냈을 때 그 사람이 되게 와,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잖아요. 그런데 이미 우리는 다 알고 있어요. 그 사람들의 가장 손꼽는 특징은 그렇죠. 버티는 힘이잖아요. 내가 빨리빨리 하는 것도 좋지만, 아, 저도 성격 급합니다. 빨리빨리 해내야 돼요. 그런데 그 급한 것보다 더 먼저 선행이 돼야 되는 거는 버티는 힘. 그리고 이거 뭐 처음부터 우리 이천이십 년 왜 사람이 그렇잖아요. 힘차게 막 달리면 벌써 헤게거리면서 힘들어서 안 하고 싶어져요. 그런데 조금 조금씩 달려서 내가 소량의 것을 이뤄냈을 때의 그 성취감을 맛보게 되면은 아, 이거 할만하구나. 내가 할 수 있겠구나 해서 해내게 된다는 거죠. 특히 우리 부모님들은 자녀 교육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시잖아요. 그때 여러 가지 뭐 선행학습도 있고 학원도 보내고 과외도 하고 하지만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아이들 이렇게 놀아라. 풀어두는 게 많지만 한 가지는 꼭 지켜야 되는 거가 바로 버텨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싫어 죽겠는데 그걸 어떻게 버텨? 막 이런 미련 방탱이 같은 그런 짓을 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그 싫다는 기분도 조금은 이겨낼 필요도 있기는 있죠. 그래서 최소한 십 분, 십 분을 버텨내는 힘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 신년 계획을, 저도 신년 계획을 이걸로 세웠습니다. 너무 급하게만 가지 말고 좀 십 분만이라도 더 버텨보자. 십 분 버티는 거를 오늘 했으니까 내일도, 그리고 내일 모레도 하면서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을 채웠을 때 어떠한 모습으로 내가 변해 있을지, 이게 나쁘지는 않을 거잖아요. 그렇다고 저는 믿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신년 때 계획을 세우고 이제 또 작심삼일의 위기에 좀 이렇게 들어갈랑 말랑 막 이렇게 흐트러질랑 말랑 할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 다시 한번 마음 붙드시고 우리 이천이십 년 또 쭉 한번 가볼게요. 이천이십 년은 저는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. 여러분은 어떠한 계획과 각오로 시작을 하셨나요? 참, 그리고 또 하나는요. 이렇게 생각만 하면 안 돼요. 우리 기록 적어야 <laughs> 좋습니다. 내가 그냥, 저는 그냥 이렇게 그냥 우리 솔직하게 말을 했으니까 저는 마흔이 넘은 나이예요. 이렇게 나이가 넘고 나니 기억력도 떨어지지만 이게 자꾸 흐트러지는 부분이 있습니다. 몸이 점점 지쳐서 그런 것도 같아요. 그래서 자꾸 적어놔서 내 눈앞에 보이는 거, 그리고 내가 어떻게 다시 고칠 점이 있다면은 그것 또한 적어놔서, 이 사람이라는 게 기록 문화가 있기 때문에 역사를 다시 또 돌아볼 수 있는 것도 있잖아요. 나에 대한 역사를 하나하나 다시 좋은 역사를 쌓아가는 그런 모습이 있는 이천이십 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이렇게 얘기를 한번 첫 영상에서 나눠봤는데요. 어떠셨을지 모르겠네요. 그냥 친한 친구 카페에서 만나서 수다 이런저런 얘기 나눈다 생각하고 편하게 들어주셨으면 좋겠고요. 다음 영상에서는 또 이런저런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. 주제가 있어도 좋고 없어도 좋고, 혹시라도 저와 같이 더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라고 하시면은 아래 댓글에다가 남겨주셔도 좋고요. 아니면 제가 공지사항에 제 이메일을 이렇게 주소를 남겨둘 테니까 이메일로 여러분의 사연을 보내주셔도 감사하겠습니다. 솔직히 우리가 요즘엔 점점 가면 갈수록 더 바쁘고 뭔가에 대한 성공을 더 추구하면서 앞만 보고 달리는 경향들이 많잖아요. 그런데 제 채널을 통해서 같이 좀 한 번씩 숨 고르기도 하고 좀 쉬어가기도 하고 두런두런 속도 좀 풀면서 그렇게 이천이십 년 앞으로 이천이십 년 넘어가게 계속 갈 거예요, 여러분. 앞으로 계속 여러분과 같이 좋은 이야기 그리고 힐링 될 수 있는 채널이 되기를 바라봅니다. 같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하세요. 이 손이 이상한가? 초보 유튜버 소피반입니다. 여러분, 제 이름은 소피반이고요. <laughs> 뭐라 그래서 자기소개하려니 되게 이상해. 여러분들 자기소개 어디서 하려면 되게 어색하시죠? <laughs> 그럴까? 이름은 말씀드린 대로 소피반이고요. 이렇게 왜 이렇게 발음을 하냐? 아, 이상해. 다시 할게. 이상해, 이상해, 이상해. 뭐를 해도.